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 해결해야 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신다고 하는 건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은 도우심은 바로 기이한 도우심이다 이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도우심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때를 따라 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능력을 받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심을 고백하는 이 믿음의 사람. 그는 어떠한 복을 받습니까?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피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 피할 때마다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경험하는 도우심을 경험하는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살아갈 때 그는 하나님께 넘치는 큰 찬송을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 해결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비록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그는 하나님께 큰 찬송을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 어려울 때일수록 그것을 오히려 찬송의 기회를 삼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